그날 회의에 참석했던 임무를 받았던 인원은 8명이었었습니다. 8명의 인원들은 대통령님과 장관님, 사령관님의 지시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임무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임무 토의를 하면서 그 임무의 정당성과 위법성을 따져봤을 때는 정당하지 않다라는 게 결론이었었습니다. 포고령 위반 사항에 대해서.
그 당시를 얘기를 하셔야 돼요.
맞습니다. 그 당시입니다.
예.
그래서 그 당시에 8명이 이거는 시행하면 안 될 것 같다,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거 저희끼리는 결론을 내었고, 1차장이 야 그러면 출동을 하지 않으면은 항명죄로 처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출동을 하되 내가 최종적으로 법무부 검토를 받고 정당하다고 하면은 다시 임무를 하달하겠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던 거였었습니다.
근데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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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여기 결론이 나지 않다 보니까라는 말은 그러니까 결론을 내는데 좀 시간이 걸렸다 이런 취지인가요? 여기에 결론이 나지 않다 보니까라는 말씀 증언을 하셔서 결론을 낸 것인지 아니 결론은 나지 않은 상태에서
결론이 나지 않다는, 저희는 정당하지 않다는 것이 결론이었고 상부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상충이 돼서 결론이 안 났던 거였었습니다.
음, 음.
계엄이 선포되고 상부에서 지시를 하달할 때는 포고령뿐만이 아니라 이제 계엄법에 근거해서도 하는데, 계엄법 7조에 보면은 계엄이 선포되면은 계엄 당국이 그 행정사법 그 사무를 관장한다라고 돼 있고, 직접 관장할 수도 있고, 또 8조에 의하면은 지휘 감독을 통해서 관장할 수도 있게 돼 있는데, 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자체가 행정 업무잖아요. 그럼 계엄법상 이거를 검토를 안 해봤어요? 이것만 가지고 봤습니까? 포고령만 가지고?
포고령을 보고 저희는 판단을 했었고, 근데 저희끼리 봤을 때 포고령 2항을 보면은 저희한테 지시가 들어온 거는 사물을 가져오라는 거였었습니다. 근데 포고령의 내용을 대보면은 사람에 대한 내용입니다.
근데 뭐 상부 이를테면은 뭐 참모장이라든지 사령관으로부터 왜 빨리 안 가냐? 가서 뭐 이러이러한 거 빨리 조치해라. 그런 식의 뭐 그런 강압적이거나 막 명령을 일방적으로 하는 그런 거는 내려온 적이 없죠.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이것이 법적으로 타당한지 여부를 검토를 해보고 이제 일단 출동하자 이렇게 한 거 맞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그냥 너무 근데 뭐 자유스러운 분위기였다, 내게 뭐 편안한 분위기였다 그런 거는 아니었었습니다.
여쭤보는 겁니다. 그렇죠? <laughs> 아니 근데.